안녕하세요. 발송배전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김세용입니다. 오늘은 뇌충격, 어, 시험을 하기 위한 시험 설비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험 설비는 전압을 인가하기 위한, 어, 충격전압 발생기 부분과, 어, 전압을 발생시키는 갭, 그리고 직렬저항, 그리고 병렬저항, 그리고, 어, 전압을 분압하기 위한 부분, 그리고 전류를 측정하기 위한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요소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 직렬 저항과 병렬 저항에 사용되어 있는 부분들에 대한 저항값들이 이와 같이, 어, 구성이 되어 있고, 어, 시험 전압에 맞춰서 이걸, 어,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뭐 저항 하나당 한 삼백만 원 정도가 될 정도로 고가의 저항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충격 시험 설비 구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충격 전압을 발생하는 부분, 그리고 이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 갭이 있습니다. 충격 전압을 발생시키는 갭에서 어, 소리가 나, 나타납니다. 그래서, 어, 전압이 크게 되면은 소음이 크게 발생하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어, 콘덴서 부분인데, 콘덴서 부분에서 디씨로 차징을 해가지고 백 킬로볼트씩 차징을 합니다. 그래서 총, 어, 연결하는 거에 따라서 육백 킬로볼트까지, 어, 충격파 시험을 할 수 있도록 돼 있고, 지금은 세 개가 이렇게 연결이 돼 가지고, 어, 이백 킬로볼트를 인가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여기는 직렬 저항을 이와 같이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병렬 저항은 옆으로 사선으로 설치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직렬 저항을 설치하고, 이쪽은 직렬 저항을 설치하고, 이 직렬 저항에서 파두장 일 점 이 microsecond 부분을 조정하도록 되어 있고, 어, 이와 같은 병렬 저항 부분에 의해서 오십 microsecond의 에, 파미장에 대한 시간을 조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적정한, 어, 파두장과 파미장이 나올 수 있도록 이 저항값을 선정을 해가지고, 어, calibration 한 다음에 시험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 측에는 이와 같이, 어, 재단 갭이 있어서 여기서 재단 갭을 사용하는데, 여기서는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전압 divider가 있어서 밑에서는 백 킬로볼트, 그 다음에 이백 킬로볼트, 그 다음에 사백 킬로볼트, 육백 킬로볼트의, 어, 전압을 divider를 해서 이와 같이, 어, 이 차 측에, 어, 변압기에 에이치 원, 에이치 투, 에이치 쓰리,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상에 각각의 뇌충격파를 인가를 해서 시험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 calibration 할 때, 어, 옆에 보시는 것처럼, 어, 이와 같은 shunt 저항을 달아가지고, 어, 어느 정도 이상의 그 전류가, 어, 변압기에 인가되지 않도록, 어, 시험을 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